메-하, 안녕하세요. 키라키입니다. 오늘은 CROWN 업데이트 내용 중에서 매일, 매주 챙겨야 하는 환영이 내리는 밤 이벤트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벤트는 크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메인 출석 이벤트인 탈라하트 판타지아. 두 번째, 레범몬 출석 이벤트인 엘라노스 크로니클. 세 번째, 주간보스 코인 이벤트인 환영의 기억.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메인 출석 이벤트인 탈라하트 판타지아입니다. 탈라하트 판타지아는 주 5회 출석, 총 12주 동안 진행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출석만 해도 매일매일 다양한 보상들과 경험치 3배 쿠폰 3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때 3배 쿠폰 15개를 4배 쿠폰 1개로 교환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치 쿠폰뿐만 아니라 전투력 보약과 컨텐츠 보약 SP도 5개씩 획득 가능합니다. 획득한 SP는 환영의 마법 강화 탭에서 보약 스킬을 획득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종 보상으로 신규 아이템인 전설 성장의 비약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 아이템으로 279레벨까지 1레벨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이벤트는 따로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생각날 때 챙겨주면 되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레범몬 출석 이벤트인 엘라노스 크로니클입니다. 엘라노스 크로니클은 이번 겨울 이벤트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봐도 되는 메할일입니다. 구조는 정말 간단한데요. 일주일을 기준으로 레벨 범위 몬스터 1만 마리를 처치해야 합니다. 이때 조사 한 번에 2,000마리의 레벨 범위 몬스터가 필요합니다. 조사는 주 5회까지 가능합니다. 이번 이벤트의 좋은 점은 조사를 할 때마다 코인도 받을 수 있지만 조사 횟수에 따라 엘라노스도 함께 성장하며 사냥 효율이 같이 올라갑니다. 누적 조사 횟수 5레벨마다 고대의 힘 효과가 누적되며 10레벨마다 레범몬 경험치 스킬이 강화됩니다. 그리고 20레벨마다 엘라노스 설치기가 등장하면서 스킬의 범위가 증가합니다. 조사 한 번당 코인은 800개 수급이 가능하며 조사는 최대 60회까지 가능합니다. 따라서 총 48,000개의 코인을 수급할 수 있습니다. 코인샵에서는 강화와 성장과 관련된 다양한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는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메이플 플레이의 기본 골격에 가깝고 뉴비든 기존 유저든 사냥과 보상의 흐름을 꾸준하게 만들어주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간 보스 코인 이벤트인 환영의 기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환영의 기억은 주간 보스를 잡으면 코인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뉴비분들 기준에서는 어떤 보스를 잡느냐보다 지금 내 스펙으로 도전할 수 있는 가장 상위의 보스를 솔로로 클리어하는 것에 의미를 두시면 됩니다. 연습 모드로도 클리어가 인정되기 때문에 패턴이 부담되는 보스는 연습 모드로 코인만 챙기는 것도 충분히 유의미한 선택입니다. 다만 복귀 유저나 중수 이상이라면 이지카린과 하드카이를 기준으로 상급 코인 수급량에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중수 이상 구간에서의 선택지이고 뉴비 단계에서는 굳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획득한 상급 코인으로는 하트 업그레이드 모듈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메이플 아이디 기준으로 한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느 캐릭터에 사용할지 신중히 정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환영이 내리는 밤 이벤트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영상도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